오늘 주방장 마음대로 메뉴 선택하신 두 분
예.
어,
맞으시죠?
맡김 차림 해드리겠습니다.
어.
이 친구들을 일단은 우리 그냥 딱 생선 잡았으니까 회랑.
응. 응. 그러면 진구야, 내가 지금 그 매운탕 거리를 지금 좀 할게.
어, 형 뭐 채소 준비해줘도 괜찮고.
오케이. 야, 진구야, 너 생선 바르는 거 어디서 배웠어?
유튜브.
유튜브에서 배웠어? 참 진짜 유튜브가 우리, 우리의
맞아.
정말 훌륭한 선생님이시다.
선생님이야.
형이 삼십 분 있다 도와줄게.
아유, 전혀요, 전혀요.
아유, 선배 무슨 말씀이세요?
어떻게 유튜브를 보고 이렇게 또 손질을 할 수가 있지?
먼저 떠볼까? 얘를 먼저 떠볼까?
그 매운탕 거리를 지금 좀 할게. 집된장, 집된장이 원래 있어야 하는데. 야, 이거 치트키다, 집된장. 간장, 고추장. 이거 치트키다, 집된장. 진구야,
응.
매운탕 이거 양념, 양념장 맛을 한번 또 봐줘.
어우. 아, 형 우리가 고기를 너무 열심히 잡으려고 그랬나 봐. 맞지?
아니 오늘 노을성 파도가 세더라고.
음.
진짜 몸이 안 좋으셨나 보다.
얘를 먼저 떠볼까?
그래. 좋다.
어떻게 떴더라? 또 까먹었네. 형, 매운탕이 아주 맛있겠는데 살이 이만큼 들어가서 뼈에 살이 엄청 많이 들어갔어.
아, 그래도 이 정도면 훌륭해. 훌륭해.
일단 한 마리.
이거 매운탕 거리로 다 넣으면 돼?
어, 형, 근데 한 번씩 좀 씻어야 될 것 같아.
한번 씻어야 돼?
어.
아, 매운탕이 잘 나와야 될 텐데. 이거 되게 맛이 먹음직스러워 보인다, 진짜.
잘 돼?
재료들이 다행히 다 있어서 수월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괜찮아요?
음, 좋아, 좋아.
시원이랑 진구 없었으면 어떡할 뻔했어.
아, 오늘 호강하네.
맛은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회는
맛은 장담을 못합니다.
회는 잘 모르겠어요. 회를 와, 이거 회를 너무 오랜만에 뜨니까 아, 물이 없네. 아, 물이 없네.
물 안 나, 물 안 나오니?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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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어우, 정신 좀 차려야겠다. 네, 늦게 일단.
형 감사합니다.
이거 정말 아니면 형 이거 바깥에 나가서 끓일까 이것도?
어. 어, 이거 바깥에서 그냥 화력 센 걸로 그냥 끓여버려야 되겠다. 어, 지금 주고, 오케이.
저 저거 가져와라. 가스. 저 이제 저거 밖에다 해야겠다. 펄펄 끓여야 되니까.
형 오늘 여기 바깥에서 먹어요, 안에서 먹어요?
밖에 밖에서 먹자.
요거 이제 가서 푹 끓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완이가 베이스로 잘 해놔서. 예, 아직 한참 끓여, 저 푹 삶아야 돼서.
국물은 이게 맛있을 것 같은데, 내 생각에. 어.
음, 예, 쫄면 돼.
어떠, 선배님 어떠세요?
어, 괜찮아. 고생했어, 시완아.
근데 들고 있을게요.
됐어.
됐어요? 콩나물 이거 넣어요? 지금 넣어요?
이건 나중에 미나리는 나중에 콩나물하고 나중에 살짝.
와, 벵에돔 껍데기 되게 안 벗겨. 와, 벵에돔 껍데기 되게 안 벗겨.
어, 왜? 왜?
저 참기름 소, 어, 소금 줘봐, 소금.
봐봐, 친구야, 봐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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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껍질 벗기면 돼, 아니, 벗기면 돼, 벗기면 돼. 가능해, 가능해, 가능해.
와, 이만큼이 날아갔어. <laughs>
벗기면 돼. 벗기면 돼. 아직, 아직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와, 멘붕 오는데요? 이만큼이 날아갔어.
아이, 아이, 괜찮아, 괜찮아.
<laughs> 와, 이거 큰일 났다. 벵에돔은 아무나 뜨는 회가 아니네.
와, 친구 뭐
어, 야, 많이 왔네.
잘하고 있어.
다음엔 회 잘 뜨는 사람 만나.
<laughs> 우리 친구 고생했어.
형, 이제 좀 괜찮아요? 살아났어요?
어, 좀 괜찮아.
아, 다행이다.
야, 맛있겠구나.
탱글탱글하긴 하더라고요.
그래?
살이 단단한 편이길래.
그래, 이게 이게 가족이야, 그지?
그럼요, 형님.
됐어?
예.
오케이. 이제 다 됐지? 숟가락 젓가락만 챙겨서 나오면 되지.
아, 맛있겠다. 네.
이게 아까 그거지?
음.
아니, 시원이 형이 잡은.
시완이가 잡은 그.
어이, 먹어도. 빨리 먹어.
아, 친구가 회친 건 한번 드셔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
음. 와. 와, 진짜 맛있구나.
시완아, 아쉽다.
왜요?
형이 딱 잡아줬어야 되는데.
그러게요. 형, 형이 안 잡아서 저한테 왔어요, 그게.
야.
아, 벵에돔 이런 맛이구나. 친구야, 근데 잘 쳤어. 뼈가 없어.
다행이야. 되게 탱글탱글하네.
음, 맛있네.
벵에돔이 회 중에서 제일 조, 비싸고 귀해서
회를 많이 떠보진 않았지만 근데 뭔가 얘는 썰 때부터 뭔가 들어갈 때 석 하면서 들어가는 느낌이 완전 그 탱탱한 느낌이 있어.
음. 자, 그러면 내가 초밥 한번 간단하게.
벵에돔 초밥?
그렇죠. 그때를 되게 못 잊어하는 것 같아서
고추장이 어디 있을까?
밥알끼리에 이 숨이 들어가나 들어보고.
와, 이거 봐. 비주얼 봐.
야, 입 조그맣게 벌려. 자, 어때? 맛있지?
국자 가져다 드릴게요.
야, 에어네, 에어 초밥. 와.
음.
야.
마술쇼.
자, 진짜 먹어봐, 이렇게.
진짜 맛있어.
완전 맛있을 거야.
음. 그죠?
오, 저 이거 처음 먹어보는.
음, 음. 저거, 저거, 저거. 시완이는 못 먹어봤지?
저는 처음이에요.
그렇지.
네.
아, 난 그때 동일 선배님 이게 진짜 맛있었거든. 그 선상에서 해주셨던 초밥이.
거기서 아.
아, 요, 요게, 요게 포인트지.
오랜만에 봅니다.
오래간만에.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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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이게 밥알과 밥알 사이에 공기층이 형성이 돼야 돼, 공기층이. 한번 살짝, 음. 요걸 잡은 우리 시완이.
음,
음. 음, 맛있다.
그래도, 음,
와. 어, 초밥 맛있다. 우와.
그래도 넌 손님이니까, 자, 자, 먹어봐.
음,
맛있냐?
음.
그 다음에 배동생, 이게 진짜 귀한 거야, 시완아. 형이 너 챙겨줄 때 먹어. 아, 이건 진짜 자연산 이거 벵에돔 회는 먹기 힘든 거야. 다행히 시완이가 이걸 잡아서 지금 그나마
형 덕분에.
음, 네 덕에 먹는 거야.
아유, 벵에돔.
어, 완전 맛있는데?
그치?
너무 맛있죠?
음.
회가 이게 더 쫀득쫀득한 것 같아. 확실히.
어, 이게 훨씬 탱글탱글해요. 그지? 시완이가 잡은 게 훨씬 탱글탱글하고 쫀득쫀득해.
저의
와, 진짜 맛있구나.
이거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진짜. 전 이 초밥만 계속 먹고 싶어요.
근데 선배님 초밥 먹으면 다들 그런 반응이야.
<laughs> 그럼 손 완전 놓고 있어.
<laughs> 선배님, 초밥 또 먹고 싶어요.
<laughs> 밥 먹는 거. 어. 초밥 떠 먹고 싶어요.
<laughs>
초밥만 먹고 싶어요.
먹어봐. 이건 좀, 이거 회가 커서 이건 밥을 좀 어, 많이 해서 이건 식감은 이게 더 좋긴 할 거야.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니, 이제 이거 없어, 초밥도.
와, 너무 맛있다.
왜, 뭐, 뭐 버렸어?
왜?
형, 나 한마디 해도 돼요?
하지 마.
농담 아니고 나 진짜 회 잘 안 먹어.
어, 아, 맞아.
형, 형은 진짜로.
진짜.
얘, 얘 잘 안 먹어.
야, 확실히 시완이가 잡고 진구가 회를 뜨니까 야,
아유, 금상첨화지. 이런, 이런 맛이 어디서 봐, 이런 맛을. 됐고, 이제 매운탕으로 달려보자.
네.
자.
속이 좀 풀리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봐봐, 속 풀리지. 따뜻하니까.
회를 먹으니까
음.
맛있다.
와.
아,
어.
제주도를 왔다 싶네요.
그래. 어.
제주도 와서 회를 먹으니까
어. 아.
맛있다.
와.
아,
어. 아. 와.
아,
아니, 그 자연산 머리들을 넣으니까 그 뒷맛이 오지, 딱.
네. 밥 드려요?
아니면 회초밥으로 먹자. 여기다 비벼서.
회덮밥이요?
어, 회덮밥.
회덮밥으로요? 어?
어때?
좋아요.
좋아?
네, 좋아요.
가위 가져와.
깻잎 좀 씻어 올까요?
깻잎, 아니야, 아까 씻어놓은 거 있을걸? 가져와.
깻잎.
이게 야채가 좀 들어가야 공기층이 있어서 밥이 쩍쩍 안 달라붙더라.
아, 진짜 상추만 들어가도 회덮밥은 맛있더라고요, 저는.
쩍쩍 안 달라붙더라. 아, 어, 이게 들어가면 어, 우리 대충 하는 건 대충 하는 건 세계 일 등이지.
우와.
아, 근데 그렇게 해도 맛이. 예.
우와. 벵에돔으로 회덮밥 이렇게 먹을 수 있는 사람 얼마나 될까요?
깻잎 깔아. 우리 비주얼이야.
역시 고수네.
누가 여기다가 마지막으로 깨 한번 드레싱 한번 쭉 일자로 한번 훑어줘.
과감하게. 음식은 과감하게. 음식은 과감하게. 당황하는 거 아니야. 됐어. 됐어.
이렇게 딱 이렇게 아니 넓게 이렇게 하나씩 해서.
넓게. 음. 와, 진짜 먹어봐. 자, 먹어봐. 희원아 먹어봐. 진짜 맛있어. 회하고 같이 먹어. 그냥 아웃이야. 먹어봐.
야,
그냥 진짜 아웃이지.
진짜 맛있어. 농담 아니야. 완전 맛있어.
음.
초장 맛밖에 안 나니까.
저는 지금 딱 좋아요.
음.
딱 좋아요.
야, 진짜 고소하다.
네.
응? 친구, 친구는 맛있으면 머리 긁더라고, 막, 인상 쓰고.
와. 와.
야, 빗소리에 제주도에서. 무슨 호사야? 응? 이거 진짜 대단하지 않냐, 우리?
이거 싱그럽지 이렇게?
겁나 갖다 먹어. 응. 아까 배에서 그 난리를 쳤놈 치고는 너무나 잘 먹지 않냐?
이야.
그러니까
불과, 불과 한 시간 전에.
아, 이번 제주도가 진짜 여행으로 따지면 저는 진짜 인생에서 거의 한 거의 첫 번째 추억인 것 같아요.
아, 정말? 가족이 이 정도 느낄 정도면 진짜 좋은 여행이었다는 거야.
음, 음식도 너무 맛있고.
진짜 좋다. 어? 좋아.
야, 이거는 솔직히 이제 네 거다, 한 점. 된 거야. <clears throat> 와. 아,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이거 봤거든. 분명히 너는 이것을 모아, 모아서 먹을 것 같더라고. 내가 모으나 안 모으나 보고 있었어.
네, 저는 이런 거, 아,
여지없이 모으네.
네, 못, 저는 못 봅니다.
우리 친구.
와, 이거는
이야, 야, 이거 한 입만 그거 같은데, 프로? 저, 와. 저기 들어가겠나?
그러게 다 싼 다음에 시완이가 먹는 거 아니야?
그렇지.
우와.
<laughs> 진구야.
어? <laughs> 아니, 그걸 왜?
뭐야, 알사탕 먹듯이 간단하게 먹네.
음.
와. 진짜 오늘, 진짜는, 어, 시완이가 잡은 거에 내, 그게 알찼네. 확실히.
야, 그래도 진구가 이게 회도 옛날에 뜨던 실력을 아직도 해가지고 뜨고.
그러니까 이게 조합들이 너무 잘 맞아. 잡고, 회 뜨고, 요리하고, 이 조합 그냥 먹고.
음.
이, 이 조합이 너무 좋잖아.
아, 예. 그냥 먹고.
어, 어, 아픈 척, 아픈 척 하면서 그냥 먹고.
사실 나는 뭐 이렇게 멀미를 하나 안 하나 뭐 비슷해. <laughs> 어차피, 어차피 심부름 받아 먹는 거니까.
음, 음.
<laughs>
와, 느낌 완전 다르다. 아, 비고 가니까. 그지?
운치 있네.